저희 여기 현장에서 그 IFC에서 또 하시는 분들도 고생하시기 때문에 저희가 또 IFC를 향해서 또 전방에 한번 함성 한번 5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IFC 직원분들을 위해서 전방 함성 5초 함성 시작!
아, 네.
오늘은 몇 시까지?
아, 오늘 거기 몇 시까지 예정이시죠?
아, 일단은 지금 12시까지 하기로 했고요.
네.
그리고 저는 또 끝나고 또 분당경찰서 가서 집회 시위를 추가 신청을 해야 돼서 일단은 주차장이 사실 좀 장소가 지금 경기 이지사 앞에서 되긴 했는데 지금 차량이 좀 너무 많아서 좀 12시까지만 해달라고 해가지고 차량을 좀 이동해야 되는 상황입니다, 현재.
아, 예. 아, 네, 알겠습니다. 아, 대학생 대표님 너무 고생 많으시고, 조금만 더 힘내주시고, 저희도 저기 이쪽에서 저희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